장벽을 삼 단으로 케어하면서 예쁨을 지켜주는 철벽 메이크업을 시작해 볼게요. 자, 본격적으로 메이크업을 시작하기 전에 기초 케어에 가장 신경을 써야 하는데, 지난 여름에 세븐 토너 기법 많이들 쓰셨죠?
응.
네.
가볍게 수분을 레이어링하는 방법 다들 아실 텐데요. 장벽이 크게 무너지는 건조한 겨울이라면 two 에센스를 기억하세요. 방법은 건성인 분들은 전체적으로 두 번에 덧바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복합성인 분들은 부분적으로 덧바르시면 되는 건데,
저는 그냥 이렇게 바르다가 좀 건조한가 싶어서 또 바르고 이런 경우는 있었는데 두 번 바르는 이유가 있나요?
장벽을 무너뜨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부족한 수분 공급이잖아요. 일 차적으로 긴급하게 처치를 하고 급한 불을 끄는 거예요. 이 차로 수분 공급을 해줘서 수분 보습을 완벽하게 해주는 거죠.
아.
음.
선생님, 그러니까 같은 에센스로 두 번 레이어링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아까 하니 씨가 앞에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레이어링을 해서 발라주시면 피부 장벽이 탄탄하게 세워질 수 있거든요. 베러걸스분 얼굴 한번 발라볼게요.
네.
전체적으로 건조하시기 때문에 한 방울씩 얼굴에 떨어뜨려 주시는 거예요.
눈물이 흐르고 있는 것 같은.
아, 에센스 눈물.
내가 드디어 피부 장벽을 지켰어, 이런 어떤.
아, 아니, 한 번 발랐는데도 피부에서 광이 나네.
그러니까요.
음.
아마 지금 피부가 편안해지는 느낌이 엄청 많이 드실 거예요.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서 흡수시켜 주시고, 한번 다 흡수가 되고 나면 다시 한번 얼굴 전체에 덧발라 주실게요.
아, 근데 선생님, 사실 에센스라는 게 한 번 발라도 어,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너무 조금 두껍게 바르면 밀리지 않을까 약간 이런 걱정도 있거든요.
음.
나이트 케어가 아닌 이상은요? 아, 지금 너무 눈물을.
어, 어.
울고 계세요. <laughs> 아, 깜짝이야.
메이크업 하시기 전에는 너무 많은 양을 발라서 때처럼 밀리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부위에 조금 더 집중해서 레이어링 해주시면
어. 아.
저 작년에 이세영 그랬어요.
좋을 것 같아요.
팔자나 이런 눈가나 이런 데를 좀 더 집중적으로 해야 되겠군요.
음.
광대 부분이 의외로 건조함이 안 느껴질 것 같은데 겨울철에는 많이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맞아.
겨울엔 찢어져요, 거기 선생님.
아니, 또
네.
네.
특히 세안하고 나와가지고 그 화장실에서 안방 가는 그 짧은 순간에 여기가 땡긴다니까.
음. 맞아. 맞아, 맞아.
응.
일 차적으로 장벽을 에센스를 통해서 세워줄게요.
베러걸스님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느낌 어떤지?
되게 촉촉해진 것 같아요. 이것만 발랐는데도.
피부에서 광이 나네, 광이 나.
그러니까요.
다음은 쫀쫀한 제형의 크림을 발라서 보습 시너지를 내볼 텐데요.
가을, 겨울에 구비해야 되는 제형이야.
아,
쫀쫀한 느낌.
예.
화장 지우고 싶어요. 이거 얼굴에 발라야
아, 나도.
이렇게.
되는데.
아, 바르고 싶어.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저거 제형은 진짜 눈으로 봐서는 몰라요. 한번 발라봐요. 제가.
그렇죠!
아,
아,
야, 역시 빠르구나.
어.
그쵸, 언니. 아.
빠르다.
날래다, 날래.
아, 역시.
날래인데 이미 벌써.
아유, 젊음이 유세야, 아주 그냥.
아, 예.
아유.
선생님, 이건가요?
네, 이렇게 같이 가지고 가시면 돼요.
선생님, 얘도.
이거, 이것도.
하나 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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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얘도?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도둑 아니에요, 이거는?
아주 밑장 빼기를 잘하는 친구예요.
<laughs> 네.
오호.
야.
자, 그럼 먼저 이걸 발라야 되죠?
와, 어, 에센스, 에센스부터.
오,
어, 두 개 있구나.
오.
어, 어, 두 개?
어.
어떡해. 나 정말 건조한데 발라봐야지.
그러니까요. 오.
오, 오.
오! 오! 아, 에센스인데 화르륵 하지가 않고
아.
이야, 이게 되게
되게 쫀쫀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앰플하고 에센스 딱 중간 느낌.
쫀쫀한데 되게 약간 하면서
어.
어.
끈적임이 없어요, 근데.
와우.
거의 앰플에 가까운 제형이네요, 진짜로.
응.
어, 되게, 전 되게 오일리할 줄 알았는데
네.
안 그래요.
알로에 겔 같이 막
산뜻하면서도, 네.
네.
되게 산뜻한 느낌이네요.
근데 이 정도 제형이면은 진짜 두 번 레이어링 해도 되겠어요.
네.
되게 촉촉해.
정말.